안녕하세요. 손쌤TV의 손지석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와촌면 불굴사에 왔습니다. 불굴사는 원효대사와 관계되는 절입니다. 여기는 주차장도 좋고 위치가 고도가 상당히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여름이라 이제 코스모스가 활짝 필 것 같습니다. 불굴사와 무학산을 겸해서 등산을 하는 코스는 경산 시민에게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무학산 가기 전에 불굴사에 들러 부처님한테 절도 하고 시주도 하고 했습니다. 불굴사는 경산에서 알아주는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원효대사가 수행한 곳이고 김유신 장군이 삼국통일의 대업을 위해 수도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홍주암이 유명합니다. 경산의 갓바위 홍주암 은혜사의 은혜사 암자와 여기가 이제 소원성취로 유명한 절입니다. 절은 경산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고찰이고 절 풍경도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대웅전입니다. 대웅전에 가서 절도 하고 시주도 했습니다. 여기는 부처님 사리를 모신 곳이기 때문에 부처님 불상이 없습니다. 원래 사찰에 부처님 사리를 모신 절에는 불상을 갖다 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 절에 이제 한 바퀴 구경을 하고 돌아 나와서 무학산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무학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길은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기에 무학산 정상 가는 길이 여러 코스가 있는데 약사여래불 쪽으로 가면 가장 단기간 코스입니다.
요 코스 말고도 홍주암 쪽으로 해서 능선을 타고 정상으로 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리 가는 것보다 1시간 이상 더 걸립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면 약사여래불이 있습니다. 약사여래불에 시주도 하고 절도 하기에 공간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참고로 오늘은 홍주암은 가지 않았습니다. 코로나로 길을 좀 차단하는 것 같았습니다. 무학산 올라가는 길은 평이합니다. 고바위도 그렇게 없고 정상까지 멀지도 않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거나 가까운 곳을 원하신다면 이 코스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약사여래불입니다. 약사여래불 앞에 시주를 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가 절 뒤편에 절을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여기서 불굴사를 보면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 약사여래불을 뒤로 하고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한참 올라가니까 <clears throat> 능선이 보였습니다. 능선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홍주암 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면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홍주암은 다음에 가기로 하고 무학산 정상으로 향했습니다. 능선에 오르자마자는 고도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 걷기가 평이했습니다. 오늘은 흐려서 그런지 날씨가 시원해서 걷기도 좋고 등산하기가 참 좋았습니다. 여기가 가장 좋은 지점입니다. 무학산에는 정상이 올라가 보면 아시겠지만 평평합니다. 정상 같지는 않은데 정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옆에, 바로 옆에 조금만 옆으로 지나면 정상하고 유사한 경치 좋은 곳이 나옵니다.
바위에 걸터 앉아 한 30분 앉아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경치를 구경했습니다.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멀리 전망은 보이지 않지만 전망은 일품입니다. 바위도 있고 바위 틈에 난 나무도 있습니다. 깎아지는 절벽입니다. 저 아래는 한참을 이야기하다가 다시 정상을 향했습니다. 여기서 정상까지는 한 10분 정도만 가면 됩니다. 여기가 정상입니다. 저 바깥으로 보이는 게 하양읍내입니다. 대구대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정상 표지석이 있습니다. 표지석에서 메인 사진도 하나 찍고 여기저기 돌아다 보고 표지석입니다. 여기는 고도는 570 정도 됩니다. 오늘은 무학산을 들러서 상엿집, 경산 와촌면 상엿집에 왔습니다. 상엿집은 원래 영천시 화북면에 있던 것을 이곳으로 2009년도에 옮겼다고 합니다. 여기에 가려면 환성사 가는 길 중간쯤에서 오른쪽으로 직진하면 됩니다. 옛날에 무학농장 쪽으로 계속해서 가면 있습니다. 무학농장은 옛날에 수녀님이 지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폐허나 다름없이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참 안타까웠습니다. 여기 무학농장 바로 뒤에 상엿집을 조성해서 관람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별로 기대하고 간 것은 아니었지만 가보니까 정말 관리가 잘 되었고 위치가 명당자리에 위치한 것 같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었고 상엿집에 나무나 기와나 집들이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관리가 잘 돼 있다는 데서 조금 기분이 유쾌했습니다. 이런 데는 관리가 안 되면 좀 얼씬연스럽기 때문에 잔디도 잘 깎고 관리도 잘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기서 저기 하양읍이나 대구대 쪽으로 보면 전경이 잘 나옵니다. 정말 좋습니다. 여기 상엿집 구조도 옛날식으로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의 일정을 마칩니다.